오래된 공장을 디자인 예술의 공간으로 재활용한 곳이에요. 내부에는 전시 공간, 탁월한
여기 아니 착해. 아니 나는 왜 없어? 아니 너무 착해. 왜 자꾸 구름이가 출했어. 어 이렇게.
나오세요! 나오세요! 뭐해? 봤군.
너 앉아줘.
어 진짜 저 가을 소풍 가는 아줌마 같아. 아니야, 몇번 더 타.
나도. 어? 나는.
머리 머리 머리. 그렇게 하면 앞으로 안 가져.
재밌어.
앞에 잡아 하면.
재밌어.
아니 이게 니네가 가벼워서 안 나가.
딱딱해. 얼었어, 하루야. 얼었어, 눈사람도. 가자.
나 지금 장난감 방. 이거 뭐가 재밌는데. 우와, 반짝이 예쁘다.
안동탕인데.
엄마, 이거 봐. 오, 그건 뭐냐고. 안 해? 여기는 내가?
춤춰봐.
어?
춤춰봐.
내 있잖아! 야! 나 진짜가!
이거 살게요. 엄마, 엄마 갖다 주세요.
이거는
이십만 원이야? 십일만 원이야? 자, 틱, 이걸로 핸드폰으로 할게요.
팔백구십만 원. 팔백구십만 원. 구십만 원. 이거 내 거야. 야, 때리지 마. 야, 여기는 껍질만 있잖아.
컵라면? 컵라면?
나 달고나 만들라고 해. 두두두두두. 우리가 버려지고 있어요. 우리들 보식인데 이쪽이 아니고 자꾸 얘가.
보라고 영상 찍어서 하는 거야. 아니 저거 티 어른들 보라고 티비 해야지. 저거 어른들 보라고 티비 해놔야지.
음, 맛있겠다.
어른들 보라고 해야지.
마, 오늘은 맛있.
보시세요. 잘 보세요. 한번 먹어볼게요. 알았어. 먹어. 음식만 보게 하자.
이렇게 하면 아니.
먹어야지.
먹고서
아, 그래? 미야오. <laughs> 먹어? 이제 먹은다. 이제 먹어. 먹어.
이제 먹는다. 이제 먹는다.
<laughs> 먹을게요. 상추 비, 비빔밥이 되고.
이렇게 하면 여기, 이렇게 하면 여기.
알아. 먹어? 이제 먹어? 다 먹으면 또 줄 테니까요.
음, 야야야.
맛있어요?
흘려.
다 먹으면 응, 해줄게요. 또 해줄. 다 먹으면 또 해? 이건 맛있는, 이건 맛있는 거야. 이건 맛있어요. 이건 맛있어요. 진짜 먹어봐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사람이 제일 맛있는 어,
뭐야, 왜 짱구가 왜 나와?
짱구 엄마가 있고,
짱구 엄마가 있고,
짱구 엄마, 짱구.
짱구랑 짱구 엄마가 있어. 너 남자, 짱구는 남자니까.
보세요. 이 사람 맛있대요. 먹어봐요. 이 사람 맛있대요. 먹어봐요. 진짜 맛있어요.
아니, 이거 먹으려고. 이거 배추, 배추 소스래, 배추 소스.
배추 소스 먹어봐요. 먼저 배추를 자른 다음, 먼, 먼저 배추를 자른 다음 소스를 뿌리면 완성이에요.
그래, 배추인지 알아?
그래, 이름이 배추 소스예요. 알겠죠?
아니, 후루 음료수도 보여줘요. 이런 후루도
추워요, 오늘. 오늘 같은 날은.
야야야야, 웃겨, 웃겨, 너.
추워요. 오늘 같은 날은 눈이 오잖아요. 추워요. 추워.
왕자 지금 먹을 거야.
오늘 같은 날 엄청 추운데. 음, 국물이라고 할까?
조금.
살짝 상추만 먹어야 되네. 아유, 흘리면 안 되는데. 닦아야 돼. 오, 좋네. 요즘 애들나 주세요. 그래.
야야, 저 아저씨 같아.
그래서 입을 가져와. 손 해보세요. 반응해 볼게요.
야, 나 음료수도 갖고 올게.
네. 네, 오늘은, 오늘은 과자를 가져왔어요. 맛있겠죠? 한번 까봐서 먹어볼게요.
야야.
잠시만요.
야, 잠시만요.
잠시 가져올게요.
야야야, 왜?
짜잔. 우리 이거
우리 가는 거예요. 이제 음료수를 갖고 와.
이거 음료수를 갖고 올게요.
네. 한 개씩 골라요.
가져와.
완전 앉아서 이 이거 있지, 짱구, 짱구 있지?
어.
짱구를 이렇게 내 앞에 두고 이거 먹을래? 먹.
골라, 먹으라. 얼른 머리 그릴 거야.
그럼 검은색도 좋아해야 돼. 무지개색도. 어, 맞지, 맞지? 응.
완전 이게 빨간색 거?
이걸로 하면 돼.
이거 여기에 자기 이름 쓴 거야.
응.
자기 이름.
자기처럼 조그맣게?
어.
알겠어. 했어.
그리고 거기에 또
하트?
하늘을 그리고
하트도 그려? 뭐라, 뭐를 그리라고? 하트 그린다. 이상하게 써.
달팽이. 됐다. 이제 먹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이 과자를 사서 먹었어.
음.
엄청 맛있어.
옥수수야 매운 게 아니야.
이게를 먹어보고 어른들 매워요.
음.
먹어본 적 없는 사람은 먹어봐요. 이거 좀 탄, 탄 맛이에요.
우리는 두 번, 난 두 번, 먹, 두 번 먹어봤거든요. 어린이집 한 번, 지금 한 번.
많이 먹어봤어.
나도야. 그리고 세 번이야. 매운 거 한 개 먹어.
어린이집에서 나 매운 거 먹었어.
나는 안 매운 거 이거, 이거 먹었어, 이거.
그래, 우리는 이거 매운 거 먹었는데. 가짜로 물이라고 하자.
뭐야, 뭐야, 뭐야.
대박.
왜? 우리 이거 뭐라고?
우리 지금 사진 많이 찍었다.
맞아.
뭐 아니에요.
<laughs> 선글라스 왜 써? 선글라스 왜 써? 누가 뭐 있는 거 아니야?
그냥. 응? 선글라스? 티비거든요, 옆에.
잘했어. 아, 아이, 아니 뭐야, 모르나?
여기 갑자기 없어져서. 근데 이렇게 하면 엄청 따뜻해질 거 아니야.
짝짝짝.
엄청 따뜻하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
나 뭐라고 했어?
너한테 아동이 없다 생각해. 나도 그 소리다.
무슨 소리?
내가 또 싸우려는 거야.
그래. 내 거야.
응.
이거
내 거 없어.
이 사람은 안경을 써야 돼. 그래야 잘 보여. 야, 뭐야?
뭐가 안 보여?
어, 안경을 빼면 이렇게 생겼어. 아이고, 살았다.
아이고, 살았다.
뭐야?
아, 이불 챙겨왔어?
먹을 거야? 아니, 그냥
저기. 하.
나가 내가 먼저.
귀엽다, 고양이.
그러잖아, 그래, 그지?